네. 지금 네, 모자를 이렇게 삐딱하게 썼어요. 네. 아무튼지간에 <laughs> 네, 이렇게 네, 종이로 막아놨거든요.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네, 제 눈을 향해서 공격이 들어와요. 그래서 네, 여기에 무슨 구멍 같은 게 없을까 싶어서 네, 제 눈으로는 안 보여도 예, 화면을 확대하면은 보이거든요. 근데 네, 이 모드에서는 확대 축소가 될 수 없대요. 예, 갑자기 네, 이제 저기에요. 이 사람들이 예, 어떤 기능이 있는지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루 네, 작정하고 나가서 예, 배워가지고 오면은 예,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네, 지금 제가 미리 이런 기술을 배우면 네, 제 글쓰기 작업에서 저 자신부터도요. 참 사람의 마음이 아주 저기예요. 네. 뭐 다른 사람 마음은 뭐 어떤지 몰라도 제 마음은 너무너무 정직해요. 진짜 네, 간사하고 진짜 저기예요. 어쩌면 그렇게 조금만 저기 해도 네, 제 마음이 그렇게 풀어지고 바짝바짝 긴장을 하려면 그저 그냥 누군가가 이렇게 악착같이 그냥 졸라매 주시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힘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지금은 우선 제 글쓰기 작업이 먼저 끝나야 된다. 도대체 30년 동안 내가 뭐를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는지 그걸 작성하지 못한다는 게 네, 말이 돼요? 예, 그런 글은 작성해야만 뭐를 네, 뒤집어 엎든지 뭘 하든지 하지요. 네, 작품이 저자의 동의 없이 전매될 수 있다는 것조차도 밝힐 수 없는 대한민국. 네, 거기서 30년을 한결같이 네, 그걸 밝히기 위해서 노력하는 네, 김경란. 네, 누가 이겨야 됩니까? 검찰이 이겨야 됩니까? 그거 밝히지 못하도록 만들겠다는 네, 검찰이 이겨야 됩니까? 아니면은요. 누구의 손을 들어주셔야 됩니까? 국민 여러분은. 네. 그걸 밝히고야 말겠다는 제 손을 들어주셔야 됩니까? 아니면 그거 밝히지 못하도록 만들고야 말겠다는 검찰의 손을 들어주셔야 됩니까? 네. 속 시원하게 제가 검찰 비리 피해자입니까? 아니면은 네, 검찰을 예, 형편없이 음해하고 모함했던 30년이나. 네.
정신병자예요? 아니면은 네, 뭐예요 도대체? 네, 도대체 제 정체성이 뭔지 그거부터 좀 네, 밝혀봅시다. 네, 여러분은 제 정체성을 네, 어떻게 인정하시겠습니까? 검찰 비리 피해자 아니라고 하면은 네, 전 그대로 그대로 네, 여러분 앞에서 그냥 한강물로 어기적어기적 들어가겠습니다요. 네, 정말로 이건 아닙니다라고 예, 말씀드리기 위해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라 몰라 꺼져 들어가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네, 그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고 네, 여쭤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거 못하게 하겠다고 네, 이렇게 30년을 한결같이 이게 네, 30년 전에 해결했어야 할 사건입니까? 아니면은 네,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괴롭혀야 될 예, 사건입니까? 도대체 네, 이게 왜 네, 축소 확대가 안 돼요? 엄연히 되던 축소 확대가 네, 어떤 날은 이제 검찰이 딱 맞고 나서면 저는 어떻게 저기예요. 네. 뭐를 어떻게 대단히 대단한 무슨 저기가 있는 것도 아니겠죠. 네. 그냥 네, 키 하나 누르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거 네, 배우기 싫어서 안 배우는 게 아니에요. 뭐 배울 생각이 없어서 안 배우는 것도 아니고. 네. 제가 저기 뭐야 그 삼성 서비스에 예, 전화를 걸면은 네, 할머니는 배우겠다는 열의가 대단해서 네, 금방 예, 배우실 것 같다고. 네. 어떤 저기예요. 기사가 네, 그렇게 예, 할머니 배우겠다는 열의가 대단하대요. 네, 저 배우겠다는 열의 대단합니다. 그 배우겠다는 열의로 왜 예, 이 휴대폰 하나 네, 배우지 않느냐. 네. 그거 배웠을 때 제가 이 글을 작성하겠다는 그 절실함, 절박함이 좀 네, 안이해지고 해이해져요. 네, 그래서 네, 아직 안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 검찰 쪽에서도 제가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요, 더 마크가 심하게 오겠죠. 그들의 방해 공작이 더더욱 심해질 테니까요. 네, 그냥 네, 초보 수준에서 네, 그냥 네, 당해드리겠다가 제 전략이에요. 네, 아무튼지간에 네, 오늘은 네, <laughs> 뻔하게 늘어나고 줄이던 네, 그 축소확대가 안 된대요. 네, 그래서 네, 지금 네, 여기를 좀 이래 비춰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디에 구멍이 있는지 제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네, 확대를 해가지고 카메라를 통해서 보면은, 네, 보일 것 같아서. 근데 그걸 눈치챘나 봐요. 네, 축소 확대가 안 된다고. 네, 딱 <laughs> 이 모드에서는 축소 확대가 안 된대요. 네, 축소 확대가 안 되는 겁니까? 네, 이렇게 별의별 장난을 다 해요. 이렇게 시시껍지 않냐. 저는 <laughs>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똑바로 잡겠다는 건데, 네, 적어도 눈 감고 귀 막고 살겠다는 그 의지만큼은, 네, 확실히, 네, 돌려 세워버리고 말겠다는 건데, 예, 제 목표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예요. 대한민국 정체성 똑바로 잡자. 누가 종이고 누가 주인이냐. 우리가 종이라면, 그래, 종이라는 거 확정 짓자는 거예요. 네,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체성 바로 잡자는데, 그래, 우리 종이다. 그거 확정하겠습니까? 아니면은, 네, 종인지, 네, 주인인지, 예, 구분해야 될, 예, 이유 없다. 예, 그렇게 확정 짓겠습니까? 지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이 마당에서 도대체 뭐를 위해서 이렇게 끝까지, 네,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요, 도대체. 네, 이런 것조차도, 네, 생각 못하고, 예, 대통령 후보로 나서기 전에 저부터 처치를 하셨어야죠. 아니면은 저 처치할 저기 뭐야, 네, 자신 없으면, 네, 대통령 후보로 나서지를 말았어야 되는 일 아닙니까? 대통령 후보로 나서가지고 도대체 저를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아우, 네, 참, 네. 겨우, 예, 요따위 꺼가지고 요따위 장난질을 치면서 겨우, 네, 제 눈을, 예, 또 괴롭힐 생각을 해서 지금, 네, 이렇게 <laughs> 바람이, 네, 이쪽에서 오는 것 같아서요. 네, 모자를 좀 이렇게 쓴 거예요. 예. 왜 도대체 방에서 왜 모자를 써야 됩니까? 예. 왜 여기다가 이런 걸, 예, 어? 종이 천장을 하나씩, 예, 더 얹어 놔면 돼요. 예, 이거 안 얹어 놓으면은요, 무슨 장난질을 하는지, 네, 전 계속해서 토해요, 먹은 거를. 네, 이 속에서 먹으면 그래도, 네, 토하지 않아요. 근데 그냥, 네, 이걸 안 치고 먹으면은 계속해서 토해요. 예, 무슨 장난질을 하는 건지 토하기 싫어서도, 네, 이걸 쳐야 되고요. 또 눈이 괴로워서도, 네, 이 종이 천장을 쳐야만 돼요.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도대체 대한민국이 지금, 네, 봉건군주 시대예요. 네, 자기네들은 귀족이고 그 어떤 짓을 해도, 네, 네, 임금은 무치라고 했죠. 네, 검찰총장은 무치예요. 창피한 것도 없고 부끄러울 것도 없고, 네, 못할 짓도 없고. 예, 그런 시대를 더 깊숙이, 네, 끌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아주 그냥, 네, 땅굴을 다 파고 들어가게, 예, 끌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윤석열 씨가 앞장서서. 네, 아이고, 네, 정말, 네, 정말 대단한 검찰이죠. 대단한 검찰이에요. 네. 그래서, 네, 권력은 극성을 부리다가 망하는 법입니다. 네, 이게 극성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네. 네, 아무튼지 끝까지 잘해 봅시다. 네, 저는 끝까지 잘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막을 건지 한번 막아 보십시오.